자, 이번 영상은 오늘 본 역시 구월 평가원 가형 이십구 번 문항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른 문항을 더 찍을지 안 찍을지는 이제 뭐 여러분들이 요청을 하면 그거는 결정이 되는 것 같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가형은 이 네 문제 정도에서 마무리 지으려고 생각하고 있는데 좀 더 모르겠네요. 또 시간이 지나서 마음이 바뀌면은 더 업로드 할 수도 있습니다. 음, 나형은 오늘은 좀 힘들 것 같고요. 내일 정도에나 업로드를 시키도록 할게요. 뭐, 컨디션 괜찮으면 오늘 한번 해보고요. 자, 일단은 보시죠. 이십구 번 문항 공, 공간 벡터 어, 문제인데요. 어, 점 하나가 주어져 있고 Z는 이퀄 일이라는 평면 위에 세 개의 점이 있는데 각각 A와 내적을 했을 때 이러한 값들을 가진다라고 했어요. 그랬을 때 그 세 개의 점을 어, 평면 엑스와이 평면에다 정사영을 내렸을 때 그것이 엑스와이 평면에 포함되어 있는 어떤 직선에 의해서 영역이 두 개로 나눠지는데 그 한쪽 영역에만 존재할 수 있게끔 K의 값을 조절해 보십시오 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벡터의 공간 벡터 문제하고는 약간 달랐다는 느낌이 있었어요. 어떤 느낌이었냐면 지금까지 공간 벡터 문제는 어, 기하학적으로 뭔가를 접근을 하고 어, 그걸, 그것, 그 기하학적인 해석을 통해서 문제를 풀어냈다는 문제, 느낌이 있었다라면 이 문제는 약간 좌표화를 시켜서 문제를 풀어야 된다는 느낌이 좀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약간 좀 참신했어요. 왜 좌표화를 시켜서 문제를 풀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냐면 오에이 벡터하고 오피 벡터를 내적을 할 때 오에이라는 벡터가 이렇게 있으면 오피라는 벡터가 이렇게 있고요. 한 벡터를 다른 벡터에다 보통 정사영을 시켜서 요 길이 곱하기 요 길이로 어, 보통 생각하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근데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오에이의 길이가 정말 지저분하게 숫자가 나와요. 그쵸? 오에이의 길이가 루트 구 플러스 사분의 일 플러스 사가 되어서요. 루트 사분의 십삼에다가 사를 곱하면 오십인가 오십삼인가 이게 그러면 이렇게 나와서요. 오피의 길이 자체, 정사영된 길이 자체가 절대 예쁘게 안 떨어져요. 얘들을 보면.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거는 그렇게 푸는 문제가 아니라는 뜻이에요. 그쵸? 오케이. 그러면 어떻게 풀어야 되냐? 일단 이 상황을 연출을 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 쌤 입장에서는. 그래서 한번 그림으로 대충 그려보고 어, 이제 풀이 방법을 한번 고려를 해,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고요. 자, 그래서 그림을 그렸겠죠? 그리고 Z는 이퀄 일이라는 평면을 표현을 해봤어요. 자, 이렇게 보조선을 좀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Z는 이퀄 일이라는 평면을 표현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A는 좀 더 높이 있죠. Z값이 이니까. A의 값이 벡터 A가 뭐 이렇게 존재한다고 했을 때 아직까지 뭐 감이 올 정도로 그림이 예쁘게 떨어지진 않거든요.
그 상태에서 어, 밑에 있는 놈 먼저 볼게요. <clears throat> 영, k, 영을 지나면서 영, k, 영을 지나면서 x가 일 증가할 때 y가 마이너스 육 증가하는 형태로, x가 일 증가하면 y는 마이너스 육 증가하는 형태로, 뭐 일 때 여기가 육이 되겠죠. 그쵸? 음, 마이너스 육이 될 텐데 어, 그런 식으로 이렇게 어, 직선이 그려집니다. 요 직선이 L이라는 직선이 그려져요. 이해되시죠? 그랬을 때 이 값들을 만족하는 피원, 피투, 피쓰리가 어딘가 있을 거 아닙니까? 피원이 여기 있다라면은 어, 피원을 정상시켰을 때 그 위치, 피투가 여기 있다고 생각을 하고 피투를 정상시켰을 때 위치, 피쓰리가 정상, 피쓰리를 정상시켰을 때 위치가 뭐 이런 식으로 존재해야 돼요. L을 기준으로 한쪽에만 존재해야 돼요. 이쪽에만 존재할 수도 있고 이쪽에만 존재할 수도 있죠. 무슨 말이냐면 L의 위치를 잘 위아래로 움직이다 보면, 그러니까 K의 값을 적당히 변형하다 보면은 한쪽으로만 몰게 만들 수가 있겠죠. 그때의 K 값의 최대 최소를 구하라는 문제예요, 이거는. 오케이. 여기까지 파악이 됐으면 이제 계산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clears throat> P점의 좌표를 한번 표현해 볼게요. P점의 좌표가 만약에 오피 벡터라고 할까요? 오피 벡터를 A, 에이원, 비원, 일이라고 잡고 나서 요식 요거에 얘를 한번 정리를 하면 이렇게 되겠죠? 내적을 하면은 삼 에이 원 플러스 이분의 일 비 원 플러스 이는 삼분의 십일 이렇게 될 거고요. 나머지 값들도, 그러니까 얘는 지금 직선 형태로 나오거든요. 근데 나머지 값들도 전부 다 이런 방식으로 표현이 가능하겠죠. 오피 쓰리까지 표현을 하면은 어차피 곱하는 함수가 a라는 함수랑 똑같기 때문에 식이 똑같아요, 완전히. 삼 에이 투 플러스 이분의 일 비 투 플러스 이는 이번엔 일 나올 것이고요, 여기. 그쵸? 요 놈은 마이너스 사분의 칠 나옵니다. 자, 얘들을 정상시켰을 때 여기에는 엑스 원, 아, 에이원과 비원, 에이투, 비투 이런 것들은 전부 다 x와 y의 관계식이지 않습니까? 얘를 정상시켰을 때에도 만약에 피원의 자취가 여기서 이렇게 움직인다라면 피 프라임 원의 자취도 이렇게 움직인다는 거예요. 이렇게. 그쵸? 그러니까 이걸 그냥 쉽게 생각해서 엑스와이 평면 위에서의 자취라고 생각해도 무방하다 이거죠. 그래서 엑스와이 평면 상황으로 얘를 한번 연출을 시켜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Y축이 있고 이렇게 X축이 있으면 <clears throat> 이것은 직선인데 어떤 직선이냐면 양변에 이를 곱해서 정리를 하면은요, 요 세 개의 직선을 아래다 다시 표현할게요. 음. 육 에이 원 플러스 비 원 플러스는 이퀄 사가 넘어가니까 뭐 삼분의 이십이 마이너스 사 뭐 이렇게 표현될 거고, 얼마죠 이게? 삼분의 십이 되겠네요. 두 번째도 마찬가지 육 에이 투 플러스 비 원도 어, 이를 곱해서 이 마이너스 사가 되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요. 그리고 세 번째 육 에이 쓰리 아이고 플러스 비 쓰리는 어, 마찬가지로 여기다 이를 곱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칠이 되는데 여기서 사를 빼야 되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뭐 십오 이 정도로 나오게 되겠네요. 이해하셨어요? 오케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놈들은 기울기가 전부 다 같지 않습니까? 기울기가 전부 다 같습니다. 전부 다 마이너스 육으로 같죠. 그쵸? 어, 그래서 얘들의 기울기를 한번 보니까 평행한 직선들로 표현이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정리를 하면 얘는 뭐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될 거고요. 적당히 그릴게요. 그냥 얘는요. 얘는 뭐 음수니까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얘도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될 거예요. 됐습니까? 세 개 직선, 여기를 여기를 내가 엠 원 직선, 얘를 엠 투 직선, 엠 쓰리 직선이라고 하면 음, 이게 엠 원 직선이 될 거고, 이게 엠 투 직선이 될 거고, 이게 엠 쓰리라는 직선이 될 거예요. <coughs> 됐죠? 자, 근데 공교롭게도 말이죠. 잘 보시면 여기에는 L이라는 직선도 말이죠. 기울기가 똑같아요. 평행해요. 그쵸? 기울기가 평행해요. 자, 이 L이라는 직선의 방정식을 표현하면 이렇게 표현되겠죠? 그쵸? 방향 베타 일, 마이너스 육이고 Z는 빵이고요. X에 Y 마이너스 K 이렇게 표현될 거예요. 맞죠? 오케이. 얘도 그럼 정리하니, 정리를 해보면 마이너스 육을 곱해서 넘기면 육 엑스 플러스 y는 k라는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 어때요? 똑같죠? 기울기 평행하다 이거예요. 하하, 그럼 심플해졌죠? 아주 매우 심플해졌습니다. 어떻게 해요? 요렇게 어 그러니까 요 직선이 요 직선이 완전히 얘를, 아이고 빨간색으로 할까? 완전히 이 위쪽으로 올라가던가 아니면 완전히 이 밑에 쪽으로 내려가면 되는 거죠. 됐나요? 이해됐어요? 끝났네요. 그러면 그 이 값들 중에 이게 지금 육 에이, 육 에이 플러스 b라는 점의 값들이잖아요. 이 값들 중에 가장 작은 것보다는 작아야 될 거고 가장 큰 것보다는 크면 돼요. 맞죠? 그러므로 이거 다 포함해야 되니까요. K는 가장 큰 값인 삼분의 십보다는 커야 될 거고, 그리고 K는 누구? 가장 작은 값인 마이너스 이분의 얼마? 십오보다는 작아야 될 텐데 정수라고 했기 때문에 요때를 만족하는 K 값은 이제 사가 될 거고 최소값이, 요때를 만족하는 음수 K의 최대값은 얘가 마이너스 칠 점 오니까 마이너스 팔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그러므로 어, M에서 large M을 빼면은요, 요 놈에서 놈 빼는 거죠. 사에서 마이너스 팔을 빼니까 얼마가 되죠? 십이가 된다는 것을 어렵지 않게 해결할 수 있을 겁니다. 아셨죠? 어, 기존의 문제하고 스타일이 좀 바뀌긴 했지만 어, 조금만 생각을 하거나 오히려 좌표에 익숙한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쉽게 해결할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시겠죠? 여기까지 볼게요.